그 두치와 모모님이 질문을 올리셨는데요. 좀 종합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그 내용은 아파트에서 수익형 부동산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궁금하다고 질문을 남기셨어요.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렇게 좀씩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그걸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네. 자, 이게 아파트 투자 자체가 수익형 자산이에요.
그렇죠.
수익형 자산인데 이분은 아파트는 차익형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재개발 아파트를 사서
네.
월세를 줘서 수익형 자산으로 만들었다. 그렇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수익형은 20%, 10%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차익형, 시세 상승을 기대하는 거잖아요.
음, 네네. 마음 심리가 그렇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건데 아파트는 5대5 정도라고 봐야 돼요.
네네.
시세 상승도 기대하면서 월세도 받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수익률이 좀 낮지만 투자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다세대 다가구 건물, 원룸 건물 같은 경우는 이 시세 상승은 그렇게 높지 않지만 월세 수요를 많이 받으니까 이거는 오히려 수익형이 높고 차익형은 아주 낮은 이런 개념으로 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재개발을 할 건지 아파트를 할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원룸 오피스텔을 할 건지 이 세 가지를 보면 다 수익형이긴 하지만 뭐가 메인이냐는 거예요. 그건 서로 차이가 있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아파트를 투자하시면 이미 수익형 자산을 하는 건데 이걸 아마 차익형으로 하고 계시니까 아니면 갭 투자를 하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실거주하고 계셨기 때문에 수익형 자산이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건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걸 활용해서 수익형 자산으로 만들면 되지 않나 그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수익형 부동산으로, 그러니까 수익형으로 지금 말씀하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걸 찾아서 진행해 나가시는 게 맞다는 얘기시죠.
네. 수익이 되게 네, 네. 그렇죠. 이제 초기 투자자들은 사실은 바로 건물을 사기 부담되거나 없을 경우도 있고 또 있는 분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에 따라서 소형 아파트 사서 수익형으로 가져가시면서 수익이 창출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간에 조금 많진 않아도 처음부터 5천만 원, 6천만 원 나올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50만 원, 60만 원 나오다가 100만 원 가다 200만 원 가다 300만 원 가는 거지 처음부터 뭐 1,000만 원짜리를 목표로 이렇게 한다는 건 그건 모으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불가능해요.
그렇죠. 음, 아, 그렇죠.
그래서 단계별로 가다 보면 아파트 투자가 나쁜 건 아니니까.
음,
근데 질문 자체가 조금 이게 생각하는 마인드가 좀 다르게 생각하셔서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수익형을 하고 계시는 중이신데 어쨌든 그런 차이가 있다는 얘기신 것 같고요.
네네. 네.
일단은 뭐 궁금증이 조금 해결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일단은 그럼 두 번째 질문 바로 드려볼까요?
네.
아, 아이디가 재밌으세요. 집에서 바쁜 여자라 그러시는데 집에서 바쁘신 일이 뭔가 <laughs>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 질문은 내용은 뭐냐면은 다가구를 알아보려면은 그냥 아파트를 매매할 때처럼 그 지역 아무 부동산 중개업소에 들어가서 물어봐야 되는지 아니면은 미리 다가구 위주로 중개하시는 곳을 찾아가야 하는지 궁금하다고 질문 올리셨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다가구 뭐 다세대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수익형 부동산을 좀 전문적으로 알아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어떻게 부동산을 중개하는 업소를 찾아가야 되는지 실질적인 뭐 조언을 아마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음, 음. 공인중개사가 종류가 많잖아요.
그렇죠.
네, 공인중개사가 다 앞에 가면 그 상가 전면에는 다 붙어놨죠.
많죠. 네, 그렇죠.
매매부터 뭐 전월세, 뭐 건물, 뭐 상가 다 하잖아요.
매물지가 붙어 있죠. 네, 맞아요.
뭐 법률 상담까지 해준다고 붙여놓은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땅이라고 크게 써놓은 데도 있고, 그런 데는 진짜 땅 전문이겠죠.
네, 맞아요. 네네네네네.
그죠?
땅이라고 써놓는, 음,
땅이라고 크게 써놓은 데는 진짜 땅 전문인 건데, 그럼 건물 전문이라고 건물을 크게 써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거 못 봤던 것 같아요.
다가구 다세대라고 크게 써있지는 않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동산을 찾는다는 게 그냥 발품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사실은. 네.
쉽게 찾을 수가 없다.
네, 발품으로는 못 찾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수익형 자산 투자하는데 공인중개사 한번 찾아봐야지 그 지역 가서 공인중개사 문을 열고 여기 이런 것 좀 있나요?
음, 그렇죠.
있나요? 한 10군데 다녀보면 한 군데 찾을 수 있으면 다행이에요.
네. 아, 그 정도로 전문으로 하는 곳이 없다.
거의 없어요. 그 정도로 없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이 대부분 레벨이라는 게 있어요. 레벨이라는 게.
네네.
그러니까 아주 낮은 레벨은 이제 그 아파트 전월세라든지 단지에 붙어서 그 아파트 매매 정도, 그 정도 하는 붙어서 그쪽 단지, 주변 단지 아파트 전월세 하시는 거나 매매하시는 부동산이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약간 젊은 공인중개사, 한 30대 초반, 20대 후반 이런 공인중개사들은 전월세, 원룸 전월세 같은 경우 직방 다방 올려가지고 막 이렇게 중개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laughs> 네네네. 아파트에 붙어. 네. 네네. 그렇죠. 요즘 많이 계시죠. 네네. 그렇죠.
그게 사실은 공인중개사의 한 60, 70%예요, 실제는. 그리고 그 중에서 어떤 좀 약간 규모 있는 공인중개사 중에서도 뭐 위에 뭐 상급자들은 매매를 좀 한다든지 건물 매매를, 그러니까 원룸을 밑에 있는 직원들은 전월세를 하고 위에 있는 좀 나이 지긋하신 분은 <laughs> 매매를 하시고 이런 경우 좀 많이 있는데, 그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작은 규모의 공인중개사는 꼭 크다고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네네. 부장님, 나이, 경력이 계신 분들은, 음, 네.
작은 규모인데도 이 건물 매매를 전문으로 하시는 공인중개사들도 있어요.
규모라는 건, 그렇죠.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본질은 발품으로는 불가능하다.
어떻게 찾아야 되죠? <laughs> 네.
발품은 불가능해서 제가 강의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오늘 좀 뭐 공개를 하자면 일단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그런 건물을 올려놓은 부동산을 찾으셔야 돼요.
네, 그러면. 네네. 아, 건물을, 광고를 하고 있는 부동산을 찾아라.
그러니까 예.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조건을 받아 보면은 좋은 매물을 찾는다는 게 아니고 공인중개사를 찾으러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 매물을 갖고 있는 공인중개사를 1차적으로 찾는다.
예, 예. 그럼 예, 예. 그럼 그 공인중개사가 그 매물만 올려놓지는 않는다. 아, 그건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를 다 갖고 있고 건물을 중개할 수 있는 공인중개사가 네이버 부동산에다 올리는 거니까 그 공인중개사를 찾기 위해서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거기서 찾은 분한테 연락해서 다른 물건이 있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죠.
네. 네네. 네네.
그래야 이제 현실적으로 찾는데 가끔씩 그 동네 부동산인데 뭐 그냥 아파트 매매 정도 하시는 공인중개사가 건물을 올려놓는 경우도 있어요, 가끔. 근데 그런 경우는 가서 보시면은 아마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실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 군데 가보시면 아, 이분은 건물 매매를 많이 안 해보셨구나라는 분이 또 있어요. 느낌이 딱 올 정도로 여러 군데 좀 만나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전문으로 하는 공인중개사가 있다가 정답이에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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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어쨌든 지금 처음 접근법은 네이버에 광고를 올려놓은 부동산을 통해서라도 한 발짝으로 다가갈 수 있다.
네. 예. 예, 예. 예. 그죠. 네네. 예, 예. 그런 공인중개사를 만나 봐야 된다는 거죠. 그 중에 있다. 그 중에.
그러면 어쨌든 알아보려고 노력을 좀 하셔야겠네요.
다는 아니지만 그 중에 있다. 그러니까 발품 팔지 말라는 거지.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먼저 조회하고, 아, 그냥 막 돌아다니지 마셔라.
네, 손품을 팔아야 되는 거지. 발품 팔면 안 돼요. 발품 팔면 그러니까 다리만 두꺼워져요. 다리만 두꺼워지니까 발품 팔지 말고 손품 팔고 나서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를 가봐야 되는 거죠.
네네. 전화하시고.
네네.
알겠습니다. 이게 어쨌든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손품을 팔아라.
네네.
그게 주로 이렇게 답변을 주셨고요. 그 다음에 또 질문 드릴게요.
네.
괜찮으시죠?
네네.
네.
<laughs>
지원장님이 질문을 주셨어요. 평택 중에서도 어디에 주로 원룸 건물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평택을 잘 모르시니까 이렇게 뭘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평택 중에서도 앞으로 어디가 투자처로 괜찮을지 용주주님의 개인적인 생각도 궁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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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디가 평택 중에서도 이제 지역이 여러 가지 나눠져 있으니까 어디가 괜찮은지 혹시 답변을 해주실 수 있어요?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은 좀 오해할 수도 있는 내용이에요. 그죠?
네네.
이게. 근데 일단은 제가 어디에 건물이 맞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투자의 바로메타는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공개하는 게 옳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택 중에 어디에 투자하는 게 좋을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해 소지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어디가 좋을지.
어디가 좋을지는.
음.
그럼 일단은 평택은 아직 구화되진 않았어요. 구청이 구가 없어요.
아, 무슨 구, 무슨 구 이런 구가 되지 않았다.
예, 무슨 구 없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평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출장소 개념으로 이렇게 세 조각이 나눠져 있거든요.
출장소 개념으로.
그래서 지금 안중하고 안중군 그쪽에 바닷가 쪽에 있는 안중 쪽이 있고, 그 다음에 송탄 지역, 옛날 송탄시 자리에 송탄구역이, 송탄 그 구가 되는 건데 이게 출장소 다니니까 출장소라고 볼게요.
안중. 네, 네, 네.
송탄 출장소 개념이 있고 안중 출장소가 있고 평택, 원래 워낙 평택, 예, 있어요.
음. 워낙 평택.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평택이라는 데가 송탄시하고 평택시가 있었는데 이제 송탄시가 먼저 시가 됐거든요.
두 군데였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평택이 흡수해 버려가지고 안중하고 다 통틀어서 이제 평택이 된 건데, 그러다 보니까 평택을 세 조각으로 나눠봤을 때 그 중에서 젊은 인구가 많이 유입되는 지역이
네. 음,
결국은 투자 가치가 좋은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젊은 인구.
그럼 젊은 인구는 어디서 찾아요? 이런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다 나옵니다.
젊은 인구. 네.
인구가 무슨 동에 젊은 인구가 몇 명이 들어왔는지 그걸 나이부터 다 나와요.
아, 그럼 나이, 아,
거기 가면은 여성이 몇 명 들어왔고 남성이 몇 명 들어왔고 70세가 들어왔는지 50세가 들어왔는지, 심지어 제가 가끔씩 이제 몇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보거든요.
아, 네네.
보는데 되게 재밌어요. 110세 노인이 우리 동에 몇 분 사시는지까지 나와요.
네. 아, 완벽하게 세세하게
그럼 그 두 달, 세 달 가봤더니 그 숫자가 한 명이 줄었어. 그럼 돌아가신 거예요.
돌아가셨네요.
돌아가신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이 몇 명, 이 연대별로 이렇게 70세, 60세, 50세, 40세 이런 인구들이 어떻게 증가하고 감소하는지가 아주 정확히 나와요.
음,
우리나라 데이터가 굉장히 좋아요.
네네.
그걸 시민들이 다 볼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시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 자료를 다운받아서 보시면 돼요. 엑셀 파일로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요.
네네.
그래서 그러면은 평택 중에서 평택 방대하잖아요. 그럼 안중인지 평택인지 송탄인지 이게 어느 쪽의 인구가 젊은 인구들이 증가하는지를 알아보시기 쉽죠.
네네.
그리고 그 중에서 어떤 동에 증가하는지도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증가하는 동들이 어디냐, 어디 군이냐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음, 그렇죠.
그렇게 확인하시는 거예요.
젊은 <clears throat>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이,
네네. 그게 이제 사실은 원룸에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40대, 30대, 40대 일자리를 위해 오신 분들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원룸을 찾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룸 수요자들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음, 음,
물론 뭐 50대가 없는 거 아닙니다. 원룸에 사시는 분, 뭐 60대도 사시고 뭐 70대도 사시고 할머니 모시는 경우도 있어요.
있을 수는 있죠, 당연히. 예.
있는데 전체적인 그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가장 많이 원룸을 찾는 사람들은 일자리 때문에 이 지역에 온 사람이라는 거죠.
음,
그죠?
음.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예, 젊은 사람들이 유입되는 지역.
젊은 사람들이 인구가 증가하는 무슨 뭐 동해라든가 이런 식으로 좁혀서.
예, 그렇죠. 예, 예. 젊다는 기준이 이제 바뀌었어요.
음.
40대까지 젊다고 보는 거예요.
아, 네.
40대가, 30대, 40대가 오는 지역이 어디냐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인구 유입 증가되는 존을 찾아야 된다는 거지.
네.
이제 중위 나이가 45세거든요. 대한민국 중간이 45세예요.
그렇죠. 고령화가 됐으니까요.
예, 예.
그러시면은 이 질문에는 아무래도 이제 홈페이지나 시청 쪽에 들어가셔서 젊은 세대가, 즉 30대, 40대가 증가하는 그 통계를 보시고 좋은 지역이라고 유추하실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